구독, 좋아요, 복 지으시고 일 등 당첨되세요.
구독, 좋아요, 복 지으시고 일 등 당첨되세요.
관세음보살, 제가 지은 탐욕의 업장을 씻어주소서. 더 바라기 전에 내가 먼저 나눌 줄 아는 마음을 주소서. 복이 저에게 머물되 저를 해하지 않게 하소서. 제게 허락된 복을 세상에 나누며 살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내 안에 욕심이 잠들게 하소서. 내 안에 탐심이 사라지게 하소서. 내 마음에 남은 나눔의 뜻이 내 일을 복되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저의 바람이 저를 해하지 않게 하소서. 이루어진 소원이 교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루어지지 않은 소원이 절망이 되지 않게 하소서. 저의 바람이 저를 맑히는 불이 되고 주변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하소서.